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우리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더러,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예, 우리 십이월 이제 중순경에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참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다는 것을 우리 실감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가운데 우리가 다시 우리 다져야, 다져져야 될 신앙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 성령님과 함께하는 신앙이 가장 우리에게 힘이 되고 또 우리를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 더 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장 오 절에서 우리 칠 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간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는 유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않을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우리 기도회 때 우리 보혜사라는 이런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구하겠으니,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이 보혜사이십니다. 그런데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시겠다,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면 다시 오시는 보혜사, 즉 다른 보혜사는 예, 원래 알로스, 알로스 파라클레토스라는 이런 원어를 말합니다. 이런 성도를 도우시기 위해서 내 곁에 부름을 받고 오신 성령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또 다른 보혜사, 아, 바로 그분이, 그분을 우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성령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아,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해를 받으시고 부활하신 후 안식 후 첫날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즉시 성령을 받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이에 보면은 성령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이제 부활 승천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 다시 성전으로 돌아와서 이 백이십 명이 기도할 때에 이 엄청난 성령이 임한 것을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성령이 임하실 때 아주 강력한 이런 성령으로 우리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각 사람 머리 위에 불꽃이 임하고, 예, 우리 방언이 터져 나오고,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요, 열다섯 개의 방언, 예, 나라의 방언들이 이게 터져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방법은 우리 제한이 없다는 것을 항상 느낍니다. 우리도 성령 행전학교 많이 했는데 우리 코비드 때문에 하진 못하지만 그때 보면은요, 우리 성령을 임할 때의 그 상황을 잘 알 수 있죠. 우리 안수할 때 제일 성령이 많이 임하시죠. 그리고 이제 기도할 때 우리 성령이 임하죠. 어, 어떤 때는 말씀을 전할 때도 성령이 임하고, 어떤 때는 예, 말씀을 들을 때도 임하고, 그리고 찬양을 드릴 때도 성령이 임하고, 그리고 어, 우리 본인이 성령을 사모할 때에도 성령이 임하십니다. 이 성령이 임한다는 거는요, 우리 인간의 육신적인 요소, 죄의 요소를 우리, 우리 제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우리 성도를 향하여 보내주신 이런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성령을 받아야 되는가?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예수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우리 믿는 사람에게 중요한 요소지 않습니까? 우리 로마서 팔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이게 성령을 받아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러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우리의 행실이 뚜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몸의 행실을 죽여라 라는 말은요, 죄를 짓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가 우리 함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요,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요, 그 인생의 끝이 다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 믿음의 삶에서요, 승리하는 사람은 성령님을 의지하는 사람이고, 그렇지 않으면, 않은 사람은요, 성령의 의지를 하지 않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 충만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우리 성령의 우리 뚜렷한 우리 힘찬 이런 모습으로 우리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은 뭐가, 뭐가 있을까요? 우리 첫 번째는요, 죄인을 거듭나게 하십니다.
이 디도서 삼 장 오 절, 이제 유명한 우리 구원의 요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시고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여러분, 여기서 중생의 씻음이라는 것은요, 우리 물침례를 말합니다. 몸을 씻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성령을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다. 이 성령의 침례를 말하죠. 물로 씻어 새롭게 하고 성령으로 씻어 안과 밖을 거룩하게 하는 것. 바로 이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또 유명한 우리 구원의 요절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요, 이 죄인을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모태에서 태어나죠. 아, 그러나 예수를 믿고 거듭난다는 것은요, 이렇게 물과 성령으로 우리 거듭 태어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요, 우리 자녀로, 세상 자녀로 태어났지만 다시 하나님 자녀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우리 구 절에 보니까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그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정의를 합니다. 예수가 없는 삶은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중요한 구절이죠. 그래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믿음의 고백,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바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어, 선교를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죄인들은, 모든 인간은 원죄가 있고 그리고 자범죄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원죄와 자범죄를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모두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없이는요, 우리 구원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죠.
바로 이 선교를 통해서 우리 영혼 구원이 꼭 반드시 필수적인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그 삶의 테두리에 있기 때문에요. 어, 우리 원주민 마을에 가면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그들의 오래된 관습을 깨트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원주민 마을에는요, 어떤 이 관습적인 요소, 추장이 대통령같이 행합니다. 그래서 추장 명령대로 아주 일사불란하게 마을 사람들이 움직여요. 하지 말라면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으라면 전부 다 함께 믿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laughs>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죠. 어, 그래서 바로 이 죄인된 모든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 바로 이, 이 정죄를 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십 절에 보니까요, 의에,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의란 하나님의 본성에 속하는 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자격이 바로 이 의입니다. 그리고 죄가 완전히 청상된, 천상된 상태다. 완전히 없어진 그런 상태를 말하죠. 아, 이때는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어, 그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이제 우리 이 말씀에 이어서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는 말씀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신 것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 확증하신, 확증하신 이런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십일 절에는요, 우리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요, 인간이 지은 모든 죄악을 다 드러내십니다. 이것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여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이 우리 법정에 서도록 참 많은 고발을 하죠. 고발을 했습니다. 아, 그렇게 또 판결을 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아, 그러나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달리는 이런 판정을 받은 것은 사실인데요. 아, 실제적으로 십자가에서, 어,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사탄과 그 졸개들도 역시 예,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요, 그 흘리신 보혈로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 그리고 구원받은 영혼으로 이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셨어요. 그러나 마귀에게 속했던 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 마귀가 심판을 받은 그런 형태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이 심판에 대하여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죄가 씻음 받았는가라는 이 생각입니다. 아, 우리를 돌아보면 예, 제, 죄악된 행실이 거의 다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그런 인간의 습성을 다 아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혈을 의지하면은 우리 영적인 그 예수 보혈의 그 발라짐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을 다 씻겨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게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그 내주하신 성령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이 말씀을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좀 길지만 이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같이 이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게 이제 요한복음 팔 장에서 나온 말씀인데요. 어, 바로 어, 이 가장 중요한 한 모습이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한다. 예. 참 이 굉장히 이 안타깝지만 바로 이 죄에 대해서 심판한다 하는 이 말씀은요, 우리가 이런 우리 좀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상 우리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 번째는요, 우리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우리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서 두 가지를 우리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요, 성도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겠다. 진리의 성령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우리 올바른 우리 성숙된 신앙으로 우리 나가게 하겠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 성령님께서는요, 우리 장래 일을 알게 하시겠다. 장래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들을 알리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다 알게 하시겠다. 그래서 믿음의 흐름이 더욱더 견고해져서 우리 마지막 때는 이런 악함과 함께 우리 세상에 혼돈이 생기겠지만 하나님이 앞에 계획대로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면 반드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하는 이런 확신을 갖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진리의 성령의 인도하신 받아 나와 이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시는 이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